네, welcome back to ICEM 2019. 일단은 한국어로 다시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오늘 지금 자리에 모신 분은 응급간호사회 정은희 회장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회장님, 응급간호사회 어떤 일을 담당하고 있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네. 저희 응급간호사회는 병원에 있는 응급센터 간호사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회원이 약 3,000명 정도 됩니다.
3,000명이나요.
네네. 저희는 이제 응급간호의 전문성을 서로 역량을 키우고 또 회원 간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서로 협력하고 발전하는 그런 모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굉장히 너무 좋은 일을 또 하고 계신데, 또 이번 학회에서도 또 많은 역할을 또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이번 학회에 대한 소감을 좀 한 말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이번에 이제 세계 응급학회를 이제 준비하면서 저희가 간호사 조직위원회로 같이 합류해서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학회에서는 간호 세션, 특히 이제 응급간호 세션을 세 세션을 저희가 맡아서 운영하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많은 응급실에 있는 간호사분들, 저희가 응급 중환자실에 있는 간호사분들이 이 자리에 와서 많은 것들을 또 배우고 익히고 의견을 나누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 응급실 참 자주 가는 편이긴 한데 이런저런 이유로 정말 많은 역할들을 해주시는 분들이시잖아요. 향후에 또 어떤 발전 방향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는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가요?
네네. 저희가 사실은 미국이나 뭐 영국이나 외국에서는 응급 전문 간호사 제도가 굉장히 잘 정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교육 시스템은 지금 정착이 되어서 한 10여 년 해서 이제 200여 명의 이제 전문 간호사가 배출이 되어 있지만 이분들의 역할이 의료기관마다 상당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응급 전문 간호사 및 뭐 임상에 있는 여러 전문 간호사분들의 역할을 법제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차이가 있죠.
이 기회에 저희도 응급실에서 전문 간호사분들의 역할을 보다 더 확고히 자리매김하고 응급실에 있는 여러 의료진들과 협력해서 응급 환자를 적시에 잘 돌볼 수 있는 저희 역량을 갖춰가고자 합니다.
네, 또 말씀도 너무 잘해주시고 계신데 또 아무래도 이 협력이란 단어가 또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네네.
네. 아무래도 이제 어느 분야에 있던지 간에 협력이 참 중요한 것 같은데 또 응급의학회에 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지금도 응급의학회에 계시는 많은 교수님들께서 저희들한테 많은 이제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들이 이런 이제 전문 간호사 제도를 도입함에 있어서 사실은 응급의학회에 있는 여러 의사 선생님이나 교수님들의 적극적인 지원이 정말 절실한 시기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적극 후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저희가 보다 더 발전된 역량을 키워나가서 응급 환자를 돌볼 때 저희 간호사들이 현장에서 정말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같이 상호 협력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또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분 응급간호사회의 정은희 회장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